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전자 봅니다. 삼성전자 오늘 보합에서 끝났습니다. 오늘 시장은 조금 강했습니다. 그런데 시장이 강한 움직임을 보면 2차 전지에 대한 강세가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제가 종목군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LG화학, 그쵸? 이게 오늘 시장 반등 기여도가 가장 높았었던 그런 종목인데 LG화학 오늘 5% 정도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뭐 셀트리온도 조금 반등을 했습니다. 셀트리온도 대략 한 4% 정도 반등을 했고요. 그리고 뭐 LG 에너지 솔루션도 1% 정도 반등을 했고 포스코홀딩스도 3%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셀트리온을 제외한 2차전지가 시장을 주도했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셀트리온 말고 포스코홀딩스 뭐 이런 종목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지금 역배열 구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하락된 폭이, 그쵸, 고가부터 보면 너무 커요. 거의 한 60% 70% 정도의 하락 구간을 맞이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물론 에코프로도 포함입니다. 올라가는 과정에서 당연히 매물 저항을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매물 저항을 만나면 소화해야 되는 시간도 필요하겠죠. 이런 상황에서 지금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삼성전자, 그쵸? 오늘 삼성전자가 메인이니까 삼성전자 하고요. 그리고 관련돼 있는 종목들 있잖아요. 한미반도체 뭐 이런 종목들이죠. 당연히 하이닉스도 포함됩니다. 이런 종목들의 움직임을 보면 고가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즉 바닥에서 딛고 올라오는 점, 그리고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었던 하이닉스, 한미반도체, 삼성전자에 대한 움직임이, 그쵸, 조정 이후에 그리고 고가 매물에 대한 부분, 그리고 사실상 반도체가 최근에 많이 올랐잖아요. 그 많이 오른 부분에 대한 약간 좀 가격 부담을 느끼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역배열 구간에 있는 종목을 하면 안 됩니다. 역배열 구간에 있다는 건, 그쵸, 올라가면서 이평선을 만나고요. 이평선을 돌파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런 패턴에 대한 걸 자꾸 찾는데 그거 찾지 마시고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우리는 돌파한 이후에 거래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요, 시세가 이렇게 본격적으로 나오는 그런 상황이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렇게 올라오는 구간에서 보면 약간 좀 키워서 보겠습니다. 여기 올라오는 구간에서 보면, 그쵸, 역배열 구간 작년 초입니다. 그쵸, 22년 말부터 23년 초예요. 그쵸, 정배열로 바뀌는 이런 과정에서 무수하게 많은 저항대를 만나죠. 그쵸. 근데 이건 삼성전자가 이때는 뭐 굉장히 사업 분야가 뭐 넓지 않고 뭐 사업적인 뭐 문제가 있었고 그런 게 아니죠. 경기에 따라서 바뀌었다는 겁니다. 즉 경기에 따라서 실적보다 주가에 대한 변동폭이 훨씬 더 컸다는 그런 부분이 되는 거고, 지금 상황에서 본다면 실제 실적의 전환점은 이번 분기, 그쵸, 24년 들어서 1월, 2월, 3월 달 이렇게만 봤을 때 실적에 대한 전환점이 됐고, 여기만 보면 실적 잘 나올 것 같으니까 올라간 거 아니냐. 맞아요. 근데 이걸 조금 더 길게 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이렇게 올랐을 때의 상황이 아니라 역배열 구간, 하락을 많이 했으면 당연히 역배열 구간을 하겠죠. 역배열 구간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정배열 이후에 거래를 하고 정배열 이후에도 신고가를 만들었는지 안 만들었는지 그런 부분도 체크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삼성전자의 지금 움직임은 정배열로 만드는 과정 이후에 시세가 한 차례 나왔고 여기서 가격대가 합당하다는 실적에 대한 확인까지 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 삼성전기의 실적이 나왔는데, 그쵸? 삼성전기에 대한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내용 한번 보시면 이게 다 삼성전자를 얘기하면서 삼성전기 이야기하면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성전자에서 반도체를 만들어서 납품을 하고 그리고 이쪽에 대한 그 실적이나 앞으로 평가치에 대한 부분이 계속해서 높아지는 상황에서 삼성전기에 대한 실적은 떨어지고 삼성전자만 실적이 올라간다, 이런 상황은 벌어질 수 없어요. 삼성전자에 대한 실적이 높아진다는 건 반도체 경기에 대한 부분이 회복세를 탔다는 거고, 그러면 그럴수록 삼성전기에 대한 부분이 그렇죠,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삼성전자의 상황을 보고 삼성전기를 봐도 되지만 삼성전기의 실적을 보고 삼성전자의 상황, 그렇죠, 실적에 대한 부분에 대한 좀 이런 그 확정을 짓는 그런 부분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이것보다 가격이 먼저 뜬다는 거예요. 그쵸? 삼성전기의 실적이 좋아졌다는 부분이 나오고 나서, 그쵸? 주가를 보잖아요. 그러면 보세요. 소폭 상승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구간에서 삼성전자가 이렇게 정배열 구간을 먼저 만들어 놓지 않았다면 삼성전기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그쵸? 실적 이후에 강세를 보일 수 있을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역배열 구간에 있을 때, 그쵸? 역배열 구간에 있을 때 실적이 잘 나온다고 한들 주가가 뭐 반등을 할 수 있을까? 그걸 우리는 명확하게 21년부터 계속해서 봐왔어요. 주봉에서 이렇게 쭉 빠지는 상황이 되면 일봉에선 당연히 역배열 구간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 역배열 구간에 21년 초부터 계속해서 실적이 좋아지는 상황이 있었고, 딱 2분기, 22년 2분기까지 실적이 폭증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거의 뭐 사상 최고치 그 실적에 근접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2년 내내 빠졌다는 거죠. 자, 그렇다는 건 지금 삼성전자의 상황은 뭘 봐야 된다는 겁니까? 자, 삼성전자의 상황은요, 지금 봐야 되는 부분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 그리고 그 미래가치는 HBM에 있다. 그리고 HBM은 하이닉스가 지금 납품하고 있지 삼성전자는 납품하고 있지 않다. 즉 납품을 하는, 그쵸, 삼성전자가 HBM이 엔비디아 측이나 그 다른 그 반도체 그 기업들 쪽, 그리고 지금 신규 반도체 기업들이 생깁니다. 마이크로 소프트에서도 생기고 있고요. 그리고 뭐 구글이나 아마존에서도 자체 칩을 개발한다는 내용이 있는데 여기에 칩을 개발한다고 해서 이게 단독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어떤 짓을 한다 그래도 메모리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HBM을 포함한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큰 폭으로 늘어날 수 있는 환경이 지속되고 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실적 전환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한 차례 더 가서 대략 한 11에서 12만 원 정도, 10만 원을 넘어서 한 10에서 20% 정도 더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나오거나 또는요. 그렇죠? 이게 그냥 기술적으로 평균치를 이야기를 드려서 그런 거고, 삼성전자가 저가부터 한 2배 정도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움직임이, 그렇죠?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움직임이 엄청나게 삼성전자가 강세를 보이거나 더 이상 빠지지 않을 때 폭발적인 성장, 폭발적인 주가 폭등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다 연결돼 있는 거고, 삼성전자를 기준에서 봤을 때 우리가 삼성전자가 이제부터 오릅니다. 올라갑니다. 왜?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 그리고 주가가 상승하기 위한 조건을 봤을 때 앞으로 좋아지는 부분에 대한 내용이 명확하게 보이잖아요. HBM 수요 뜬다. HBM 수요 뜨면 지금 현재 그 진행되고 있는 HBM, 그쵸? 하이닉스에서 들어가고 있는 HBM이잖아요. 지금은 하이닉스에서 거의 뭐 반독점하다시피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당연히 점유율이 삼성전자에서 들어가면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올라가는 여력만 봐서는 하이닉스보다 삼성전자에 대한 그 상승 여력이 훨씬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삼성전자를 기준해서 다른 종목을 봤을 때, 즉 관련주들을 봤을 때 훨씬 더 큰 폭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관련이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DI 같은 종목들 보잖아요. 다 이런 식이에요. 삼성전자의 움직임이 나오면서, 그쵸? 삼성전자가 최소한 하락하지 않는 상황을 만들어주면서 관련돼 있는 HBM 장비를 납품할 수도 있다는 내용을 빗대어서 DI가 강세를 보인 겁니다. 오늘까지도요. 그쵸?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봤을 때 꾸준하게, 그쵸? 삼성전자에 대한 가격대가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 그리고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의 상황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런 상황에 대한 체크를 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 그래서 이 상황에 대한 체크가 되었을 때 우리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에 대한 이해가 됩니다. 그때부터 됩니다. 자, 그래서 타점에 대한 이해가 되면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폭이 이렇게 바뀝니다. 예를 들어서 보세요. 젬백스링크, 그쵸? 오늘까지도 거래를 한 종목입니다. 오늘 6% 정도 상승해서 끝났는데 2월 달의 상황을 보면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를 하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랑 같은 내용이잖아요. 확인하고 매수한다는. 그쵸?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인하는 과정에서 매매하는 그런 그 구간을 봤을 때 진짜 철저하게 봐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는 언제부터 상승을 했고 지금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다, 이게 아니라 신고가를 만들었느냐 못 만들었느냐. 그럼 신고가를 만들었으면 그 윗단에 있는 대형주는 어떻게 되느냐. 그 최상단에 있는 대형주는 뭐예요? 삼성전자예요. 그런데 삼성전자에 대한 가격대가 지금 어때요? 부담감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올라가는 과정, 삼성전자가 가격을 버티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반도체 종목군들을 봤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아까 전에 제가 DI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 DI도 보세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했을 때 계속해서 수익 발생을 하고 있죠. 그리고 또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했을 때 계속해서 수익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 말고도 자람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했을 때, 그렇죠? 75%의 수익을 3일 만에 낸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강프로의 소통방에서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그 젬백스링크에 대해서 보여드렸죠. 젬백스링크. 자, 내용 보시면 오늘도 한 6% 정도 상승했는데 2월 달에 한 40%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시장가 매수 8시 49분 정확하게 시가 전에, 그쵸? 장 시작 전에 제가 공개를 한 거고, 뭐 쭉 올려봐서 지난 금요일을 보더라도 뭐 선익 시스템이나 이런 종목들인데, 선익 시스템, 그쵸? 오늘은 한 3% 정도 내렸는데 제가 금요일날, 그쵸? 시가 공략한 결과 상한가 마감, 내일은 매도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매매가 지속돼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YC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 반도체 종목군들이 웬만큼 그렇게 뭐 강세를 보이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뭐 파생돼 있는 종목들이 어느 정도 강세를 보인 경우는 있지만, 그러니까 이런 종목군들이 계속해서 강하다는 건 앞으로 AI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지속된다는 거고, 그래서 삼성전자에 대한 가격 부담이 없을 때 삼성전자를 매매하면서 우리가 파생돼 있는 종목들로 수익의 폭을 키워야 되는, 그렇죠? 변동성으로 수익의 폭을 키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심리가 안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렇죠? 내가 뭐 가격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소통방으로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문자 보내주시는 번호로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과 10억, 그렇죠? 뭐 이 둘 중에 아무거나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 뭐 사업성이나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은 사실상 얘기한들 뭐 하겠습니까? 뻔한데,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삼성전자를 기준해서 파생될 수 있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군들이 너무나 많다. 이런 종목군들을 우리는 공략을 해야 되고, 이런 종목군들을 공략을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건 얼마에 잡아야 되는지 그 타점이 중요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모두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식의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가격을 잡는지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삼성전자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삼성전자를 포함한 관련되어 있는 종목군들에 대한 실시간 타점, 그렇죠? 삼성전자를 포함한입니다. 예를 들어서 FST 같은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군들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자, 자, 전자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삼성전자의 실시간 타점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군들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되고, 뭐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가격을 먼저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을 고려할 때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철저하게 한 가지 내용만 보고 있어야 된다. 그게 뭐냐? 가격이다. 그쵸? 그리고 삼성전자는 지금 이 가격을 봤을 때 더 이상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야 되지만 삼성전자를 베이스로 해서 관련되어 있는 종목군들을 꾸준하게 매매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을 때 우리의 수익은 훨씬 더 커질 수 있다. 이 내용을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판단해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쵸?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